일단 피 좀 채우자. 고무 좀 써야겠다. 이거 죽지 말아야겠는데 일단. 고무 외우고 일단. 아니 헤일 개센데요? 헤일을 못 쓰겠는데 이거? 뭐 어떡하냐 나? 아 주술사 개 잉여야. 아니 극진이라도 써야 되나? 어? 뭐야? 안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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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아니 이게 끝이야? 아니 아이템 너무 안 나오잖아. 이게 거지 같은. <laughs> 네 시에 고래 이벤트 또 하도록 하고요. 탑승은 네 시까지고 고래는 오 분에 나오거든요. 물론 이제 백 퍼센트 확률은 아니고, 입장권은 국내성 남쪽에서 왼쪽으로 쭉 가면 치약 상점이 있는데 거기서 고구려에서 일본으로 가는 백 원짜리 제일 싸구려 구매하시면 되고요. 역시 엔피씨가 클릭이 안 되면 탭으로 하세요. 탭으로 해서 배를 타시면 되겠습니다. 이 등석. 자, 어우, 많이도 왔네. 어, 왔다, 왔다. 어, 떴다, 떴다. 들어가자. 아, 잠깐만, 나 좀 움직이게 해줘, 제발. 아, 잠깐만, 움직일 수가 없어. 아, 비켜봐. <laughs> 어? 아니, 고래 배 위에서 타죠? 이게 타죠, 말이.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안 잡는데? 아까는 처음이라서 그냥 잡았거든요? 이게 약간 시스템이 옛날 거라서 좀 되게 별로다. 어, 뭐야? 어, 밑에는 아이템이 안 나오네. 아, 밑에는 아이템이 안 나온다. 위에밖에 안 나오네. 자동으로 인벤 들어오면 밑에서 잠수? 아니지, 아니지. 기여율이 있어야지, 기여율. 일정량의 딜을 해야지만 인벤에 들어오게. 다음번에는, 아, 근데 이거 안 할 것 같아, 이제 고래 이벤트. 저는 약간 좀 별로야, 이거 이벤트가. 네, 오늘 하루만 이렇게 해봤고 앞으로는 안 할 것 같아요.